엄마 이거. 유승민?
응. 재밌게 하고 와. 승민이 아이스크림부터 먹을래요? 마셔야지.
아이스크림 있어 여기?
어, 미니 아이스크림.
이거 먹으면 안 돼? 안 돼.
이거는 네 거고 이건 엄마랑 아빠 거야. 코에도 묻었고. 아이스크림은 맛있어, 맛이 없어? 얼마큼 맛있어? 아이스크림 얼마큼 맛있어?
그냥 엄마가 같이 먹으려고 준 거야.
안녕하세요. 지금 우리가 코리아 대구에 왔는데 코리아에 오다가 대구에 왔어요.
두 개요?
우리는 이제 3개 놓을 거거든.
왜?
밑에 계시면 불러드릴게요.
너 시원하게 해줄게. 너무 더우니까 엄마 알았지?
엄마 안 더운데.
야!
저는 오늘 아침에 시댁에서 차례를 다 지냈고, 푹 쉬다가 지금 바깥에 외출하려고 나가는 길이에요. 동성로에서 친한 언니들을 간만에 만나기로 했어요. 한 명은 친정이 대구고 한 명은 시댁이 대구, 저처럼 시댁이 대구라서 만나서 와인을 마시기로 했답니다. 그래서 지금 남편이 태워다 주려고 나왔고, 승민이는 마침 낮잠을 자고 있어서 집에 내버려 두고 나왔고, 많이 늦지 않게 좀 먹고 마시고 놀다가 들어가려고요. 저희는 내일 한 점심쯤까지만 대구에 있다가 남원으로 가려고요. 남원 엄마 산소에 갔다가 간 김에 남원에서 2박 3일간 여행을 해볼까 합니다. 그래서 숙소는 이틀 동안 다 한옥 호텔을 예약해놨거든요. 그래서 뭔가 좀 재미있게 잘 지낼 수 있을 것 같아요. 온돌에서 지지면서. 대백이 어디야?
걸어서 올라가야 돼.
내가?
응.
나 거기서 내려주는 거야? 서비스에 끝이 없는데?
그래? 서비스 김치라고?
어때? 무슨 맛이야?
유자 레모네이드인가?
레모네이드.
레모네이드야.
상쾌하게 한 잔 더 하시라는 건가?
저는 이제 막 남원에 도착을 했고요. 이제 엄마 산소로 가려고요. 근데 남원에 왔더니 갑자기 조금 배고파서 만두를 샀어요.
사람이 항상 많네.
광한루니까. 맛있다.
왜?
응?
친구.
친구는 없고요.
왜요?
아빠 손잡고.
엄마의 엄마만 있어요.
왜요?
갑시다.
아빠는요? 아빠는요, 엄마?
엄마 아빠는 서울에 있죠.
안 춥잖아.
그러게 하나도 안 춥네요.
아, 가시, 가시, 가시 있는데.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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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던져, 던져.
아파.
가자.
엄마 손 아파.
그래 또.
여기서는 손잡고 가면 넘어질 수 있대.
응. 산에서는?
응.
그렇구나.
근데 아빠
그거 뭐야? 밤이다, 밤 맞지?
아빠들만 혼자만 올라갈 수 있대.
어. 그래? 두두두둥.
엄마! 이제는 다 큰 거야.
왜? 응?
다 큰 거야. 이제 여기 놔둬.
응?
비가 왔었나, 여기?
왜 흙이 젖었지? 아, 내 신발 너무 짜증나네.
와.
물로 씻지.
어?
와.
물로 씻지.
으차차차.
갈게요.
저쪽으로.
엄마! 이거 봐.
응?
이야! 아빠, 다, 오래! 아빠, 오래 다 묻었어.
네 바지는 어떡해?
털렸네.
그게 뭔데?
하늘이 진짜 예쁘다.
넌 엄마산소 언제 올래?
내년에 가야지.
배 먹고 싶어, 배.
배는 깎아먹지 말자.
왜?
할머니가 배는 먹지 말래. 승민아, 배는 먹지 마라. 내가 좋아하는 배다. 구경만 해라. 이러는데.
안 돼, 안 돼, 안 돼.
왜? 일로 와봐.
우리 비누 먹자.
그러다 할머니가 갑자기 일어나면 어떡해.
아이고.
우리는 소풍 왔어, 산소에. <laughs>
네, 나도 1월 달에 내년에 갈 거야, 설날.
걸어가, 걸어가.
민아, 무서우니까 엄마랑 같이 가자.
알았어. 난 거미줄을 무서운데?
어?
나는 무서운 거도
이 신한별님 3초 셀게요. 3, 2, 어디 고창에서 오신 신한별님입니다. 안 계시나요? 3초 세 들어갈게요. 3.
Good morning. <laughs> 아침에 날씨가 되게 상쾌한데 좀 춥네요, 오늘은. 그리고 누군가 마당을 비질을 했나 봐요. 그래서 이렇게 비질한 모양대로 서리가 낀 것 같아요. 눈이 온 것 같진 않고. 이런 마당이 넓은 곳에서 일어나서 아침에 이렇게 좀 걷다 보니 기분이 되게 좋네요. 산책은 고무신과 <laughs> 함께 하고 있어요. <laughs> Good morning. 이 건물은 저희가 묵었던 객실이에요. 그거는 무게 재는 거지롱.
어떻게 하는 거야?
남원 예촌 호텔에 묵으니까 요렇게 마패를 줬어요. 그래서 광한루원 같은 곳을 입장할 때 요거를 하면은 다 무료로 통과를 한다고 합니다. 승민아, 이거 마패 가지고 가야 돼. 이거를 딱 보여주면 우리는 프리 패스야.
아싸,
저기 아저씨한테 딱 보여주는 거야.
승민아, 받으세요.
감사합니다 했어?
우리 집은 여기를.
거기 우리 집이야? <laughs> 엄마가 그거 있으면 프리 패스라고 했지?
응, 나도 알아.
그래. 제가 어렸을 때는 무슨 어린이날이라든지 뭐 특별한 날 무조건 광한루에 왔던 것 같아요. 물에 빠지면 잉어들이 승민을 다 잡아먹어버려.
엄마 빨리 빨리.
무서워 무서워.
엄마 빨리 나 도망가. 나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까불지 말고 천천히, 천천히 가지.
어두운.
이거 주세요. 우리 아빠가 오라고 해봐.
오리,
잭, 잭,
원숭이,
잭.
왜 이렇게 잘 타, 유승민?
이놈들아. 응, 아빠 봐봐. 자, 간다. 하나, 둘, 셋. 아.
하나. 승민아, 엄마는 탄다.
아빠, 엄마, 내 거 봐, 알지?
어?
네, 여기야.
곡성 기차마을 너무 좋은 것 같아요. 근데 봄이나 가을에 조금 날씨 따뜻할 때 오면 더 재미있을 것 같네요.
라떼가 예쁜데?
바닐라 라떼 이게 3개겠지? 이거 카푸치노, 이모 카푸치노야?
카푸치노.
나는 이거.
예쁘다. 근데 아니 그냥 먹음직스럽게 보인다.
응.
줄게요.
나오기 전에 졸려가지고.
엄마,
뭐야?
엄마 양말.
뭔데?
왜 엄마?
내가 딱 나왔을 때 저기 왔어. 아싸. 아, 괜찮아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조금 늦었어요.
나
죄송합니다.
아.
유튜브 보고 있어. 누가 유튜브 보고 있어? 나는 이거야.
우와.
또 양말 치워야 하는 거 아니야?
양말은 뭐야? <laughs> 컨셉이야?
<laughs> 이게 무슨 인절미 토스트라던데?
큰가 봐.
어? 양말 줄게요.
건강해.
승민아, 네가 좋아하는 맛밤도 있는데.
아빠?
응.
아빠 많이 싫어한다.
그럼 먹지 마. 너무 다행이야.
다이자, 다이자.
여기 와.
우리 삶이 다 필요서. 다이자, 다이자.
여기 엄마 숨었지?
나도 숨을게.
알았어. 무궁화 꽃이.
다리 아파. 아, 다리 아파. 여기 일로 와봐. 저희는 지금 한옥호텔에 왔어요.
그런데 참 코트도 가져야 돼.
약간 이제 깜깜해지니까 분위기가 되게 좋아지는 것 같아요.
나 칠줄 모르니까 저것도 가져와. 칠줄 모르니까. 그러니까 좀 식기 좀 않아.
남원에 여행 올 때마다 가능하면 한옥 호텔에서 묵어야 될 것 같아요.
아빠
가격 대비 되게 재미있고 예쁘고 괜찮은 것 같아요.
안 왔다고?
근데 지금은 조금 겨울이라서 계속 방바닥에 몸을 지지고 있어서 좀 그렇지만 날씨가 좋으면 이렇게 이런 데서 좀 놀고 할 게 좀 많을 것 같네요.
그렇게 해야 돼요? 그렇게 해야 돼요? 헤이도.